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 에디터 영준.
에디터 원희입니다.
오랜만에 들고 온 작품은 이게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설국열차입니다.
네, 삼 화까지 공개가 된 상황이죠.
그렇죠. 네.
드라마 소개부터 일단 좀 드려야겠죠?
네. 프랑스의, 프랑스 맞죠?
음, 네, 프랑스.
네. 장 마르크 로세트, 그리고 자크 로브의 그래픽 노블을 원작을 하고 있고요.
네네네네.
네. 그리고 봉준호 감독의 설국열차 영화를 리메이크한 작품입니다. 네.
음,
그래서 봉준호 감독이랑 박찬욱 감독님이 총괄 제작진으로 참여를 하셨어요.
네.
영화랑 이제 소재는 같은데 이제 전쟁이 계속되면서 지구의 온난화가 가속되고 그리고 이 지구의 온난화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냉각제를 살포하게 되는데 그 냉각제 때문에 이제 지구에 빙하기가 찾아와요.
음, 음, 그,
이 얼어붙은 세상에서 사람들을 태우고 끝없이 달리는 설국열차가 배경입니다.
음.
드라마에서는 빙하기가 찾아온 다음 칠 년 뒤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꼬리칸에서 혁명을 준비하던 전직 강력계 형사 레이턴이 열차에서 벌어지는 그 살인사건을 수사하기 위해서 앞칸으로 나아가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열차에서 일어나는 살인사건 하면 뭔가 약간 특, 예, 오리엔트 비슷한 그런 느낌, 예.
오리엔트 특급 살인사건. 네, 그 느낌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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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화가 아무래도 먼저 나왔으니까 영화랑 드라마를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그렇죠. 이천십사. 예. 네네네. 우선 가장 큰 차이는 시간적 배경이 다릅니다.
그렇죠.
지구가 얼어붙은 지 십칠 년 이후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드라마는 칠 년 후예요.
그렇죠. 네.
기차의 크기도 다릅니다.
음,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천일 칸.
그렇죠.
예, 굉장히 이렇게 큰 기차고, 영화 같은 경우에는 육십 칸으로 이게 십오 킬로미터인가 뭐 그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큰 열차죠. 음, 네.
기차 규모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객실 등급이 또 나뉘어져 있어요.
네.
일 등 칸, 이 등 칸, 뭐 삼 등 칸은 뭐 이제 세분화해서 묘사를 했는데요.
음,
지구가 얼어붙기 전에 올드 월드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때 이제 무슨 직업을 갖고 있었는지, 혹은 이제 뭐 기차를 만들 때 얼마만큼의 기여를 했느냐에 따라서 좀 받는 혜택이 다른 것 같아요.
음,
드라마에서의 날씨는 영하 백십 도 나가면 그냥 바로 그냥 죽는, 예.
네, 그쵸, 그쵸.
영화에서는 여전히 춥지만 녹기 시작하고 이제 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날씨로 묘사가 되잖아요. 이게 굉장히 영화에서는 좀 결정적인, 예.
그렇죠. 이제 마지막에 그게 드러나면서 또 이제 탈출하게 되는.
음. 네네네. 기본적인 그런 설정은 같은데 중점을 두는 부분에서 이렇게 좀 차이가 있어요.
네,
영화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크리스 에반스가 연기한 커티스를 중심으로 열차 안에 이렇게 독재적 계급 구조를 이렇게 부수려는 꼬리칸과 앞칸의 우두머리들이 이렇게 작당해갖고 지금의 현실을 만들어냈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충격을 받고 기차를 부수고 밖으로 탈출하고 그러고 이제 끝나죠.
네. 그쵸. 그 탈출을 하는 거죠. 음, 네.
근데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계급 탄압을 부수려고 하는 것 자체는 같아요. 멜라니가 전직 형사 안드레를 이렇게 기용을 해서 이제 살인사건의 범인을 찾는다는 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꼬리칸에서 기용을 하는 거죠. 음,
수사를 하면서 그 안에서 이제 또 계급 혁명에 대한 준비 과정을 이렇게 그리는 거죠.
그렇죠, 저. 음, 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게, 그러면 영화랑 드라마랑 과연 세계관이 같을까? 일단은 몰라요. 원작 만화의 그 그래픽 노블에서도 이렇게 좀 여러 대의 기차가 운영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 충분히 같은 세계관을 공유할 가능성이 있어요. 시간대가 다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시즌이 거듭될수록 뭔가 좀 영화랑 이렇게 좀 맞물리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음, 캐릭터가 좀 영화랑 좀 차이점을 두는 요소 중에 또 크잖아요, 이게.
네네네.
안드레 레이턴.
네, 안드레 레이턴 같은 경우에는 꼬리칸을 시작으로 이제 앞으로 나아가면서 기차의 내부를 보여주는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저희와 시선이 같이 움직이는 인물이죠.
네네네. 그렇죠.
전직 강력계 형사고 그 꼬리칸의 리더 중에 한 명이에요.
그렇죠.
급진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과는 달리 굉장히 조금 아 우리가 좀 더 준비를 해야 된다, 앞칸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다 이러면서 신중한 성격의 인물이고요. 원망을 많이 들으면서도 좀 평소에 인망이 두터워서 그런지 사람들이 말은 또 잘 들어요. 반란을 일으켰던 사람들이 이제 서랍, 네, 서랍 안에 들어가잖아요.
아, 서랍, 서랍.
레이턴이 그냥 내가 다 할 테니까 그냥 들어가 있어라 이랬는데 그 사람들이 급진파들이었잖아요, 사실.
음, 음, 음,
그랬는데 알겠다고 하고 들어가는 거에 있어서 그냥 어, 평소 되게 좀 인망이 두텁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멜라니의 지시에 따라서 살인 사건을 수사하면서도 꼬리칸의 혁명을 준비하기 위해서 계속 정보를 수집하는 모습을 그런 보이는 인물이죠.
그렇죠. 멜라니 카빌, 이 사람은 이제 제니퍼 코넬리가 연기한 역할이고요.
네, 그렇죠.
객실부터 엔진까지 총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처음에는 영화에서 그 틸다 스윈튼이 연기한 메이슨 총리랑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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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일 편의 엔딩에서 멜라니를 윌포드라고 언급을 하거든요.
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 대사가 등장하면서 이제 역할이 좀 달라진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음,
삼 편에서 윌포드는 없고 그 목소리만 사용해서 방송을 해서 열차를 통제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애초에 멜라니가 윌포드라는 허구 인물을 내세워서 기차를 지배하는 건지 아니면은 윌포드가 있었는데 사라져서 그 자리를 그냥 대신하게 된 건지.
음, 음, 음. 약간 이대 윌포드 이런 느낌으로, 예, 예.
네, 네. 근데 그건 아직 드러나지 않았고요.
그렇죠, 그렇죠.
멜라니가 윌포드의 역할을 한다는 건 이제 극소수의 직원만이 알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죠. 한, 한 네, 이 사람이 이제 약간 그 영화의 실질적인 그 메이슨 총리 같은 인물이죠.
루스 워드웰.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무능하거나 그런 거는 전혀 아니고 그냥 이제 모피 입고 이렇게 가갖고 이제 꼬리칸 사람들에게 뭔가를 이렇게 지시를, 예, 마이크를 이렇게 할 때 뭐 처음에 삑 소리 나면 이제 막 약간 인상 찡그리는 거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약간 오마주를 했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 명령하고. 음, 음, 음.
그, 네, 안드레와 함께 수사를 하는 이제 이라고 해야 될까?
베스틸. 그렇죠. 열차 경호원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안드레랑 같이 살인 사건을 수사하면서 뭔가 그 열차의 삶, 그 뭐 앞칸의 삶 그런 거에 약간 좀 회의감을 느끼지 않을까 싶은 그런 전개가 좀 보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뭔가 숨겨진 게 많다 이런 식으로 좀 비밀을 파헤치게 되는.
네. 음, 음,
그 다음 인물로는 자라 페라미가 있는데요. 안드레 전 연인이고요.
음.
열차가 출발하기 전에 열차에 이렇게 쳐들어가면서 안드레와 같이 탑승한 인물이에요. 막상 타니까 이제 꼬리칸의 생활이 너무 힘든 거죠.
어, 그렇죠.
그 생활을 견디지 못하고 배신자 낙인을 찍히면서 앞칸으로 이제 삼 등칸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네네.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좀 반가우면서도 조금 이렇게 논란이 있었던 캐릭터예요.
그렇죠. 이제 진주라는 캐릭터인데요.
네네네.
멜라니가 윌포드라는 것을 좀 알, 알고 있는 그런 극소수의 인물 중 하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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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멜라니의 고민을 들어주는 그런 상담사 같은 모습으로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네, 앉아, 네.
이든칸의 승객이고 여기서 수족관을 관리를 해요. 네, 스시를 이제 제공을 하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조금 오리엔탈리즘 말이 많았어요.
초밥집. 네.
왜냐면 그게 이름도 진주고 한국계거든요.
네.
근데, 근데 이제 일본풍의 배경으로 이렇게 등장을 해서 좀 오리엔탈리즘이 아니냐 이런 논란도 있었는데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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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역할도 이제 끝으로 갈수록 좀 더 역할이 커질 것 같아요.
호불호가 갈린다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사실은.
네.
네, 이게 아무래도 영화와는 굉장히 다르기, 다른 뭐 수사물 같은 느낌도 들고 그래서 저는 좀 재밌게 봤어요.
그렇죠. 네네네. 음.
아무래도 영화 같은 경우에는 러닝타임이 두 시간이잖아요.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기차 내부라든지 아니면 겉에 있는 세계관에 대한 설명은 사실상 아무래도 좀 부족할 수밖에 없는데 드라마는 오십 분짜리가 열 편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시간이 굉장히 넉넉해요. 그거를 살려갖고 세계관 설명에 굉장히 좀 공을 들였다는 생각이 들어서 부족했던 부분이 채워지는 느낌?
음. 음.
악과 선에 좀 되게 명확하게 나뉘었는데 드라마는 꼭 그렇지는 않아요.
음. 음.
영화의 윌포드 같은 경우에는 좀 엔진이 아니면 다 무신경한 음, 음, 음.
약간 착취하죠, 꼬리칸 사람들을. 음.
그런데 멜라니는 도구로 쓴다기보다는 굉장히 사- 최소한의 인간 대우를 해준다는 점에서 아, 이 멜라니 캐릭터가 굉장히 좀 매력적이고 드라마를 굉장히 좀 재밌게 만들어주는 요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네. 이 드라마 때문에 영화를 본 케이스인데요.
음, 음, 음,
네, 드라마를 일 편을 먼저 보고 설국열차를 봤어요. 근데 이게 확실히 영화를 봐야 좀 드라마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세계관이 어쨌든 그 구성이 돼 있잖아요. 그런 기본적인 세계관에서 드라마에서 예를 들어서 멜라니가 윌포드였다, 이게 딱 드러날 때 충격적인 요소라든지 좀 이런 게 좀 더 영화를 봤을 때 더, 더 다가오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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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실히. 영화랑 또 드라마랑 비슷한 장면들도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처벌받아서 팔을 잘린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설정도 확실히 좀 더 영화를 보고 봤을 때 좀 이해하기 쉽고 내가 좀 재미있게 느껴지더라고요.
날라가는 거. 네. 음, 음.
중점적으로 다루는 부분이 조금 이렇게 미묘하게 다르고 톤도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영화 같은 분위기를 기대하셨으면 좀 실망을 하실 수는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예, 그, 예.
미드에서 많이 보여지는 그런 추리 스릴러를 좀 좋아하신다면은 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는 일단 그리고 멜라니 캐릭터가 진짜 매력적이어가지고 디스토피아 세상에서 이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자기는 엔진을 위해서 정말 막 잠도 못 자고 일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보여지는 그런 게 있는데 좀 더 캐릭터가 약간 다채로워진 느낌이에요.
음, 음. 사명감이, 예, 음, 예, 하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어떻게 좀 될지 좀 되게 궁금해지는 드라마더라고요.
음, 음, 음. 아, 끝까지 보신 예정.
네, 끝까지 달릴 겁니다.
네. 불호의 입장에 섰던 사람들이 호로 바뀔 만한 그런 스토리의 전개가 있을지 굉장히 좀 궁금해서 좀 끝까지 달릴 예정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설국열차를 소개해드렸고요.
네. 네. 더 재밌는 <laughs> 영, 네.
네, 더 재밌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